피운 사랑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건데요. 우리 장성하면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밝아지진 않았어요. 그렇죠? 회색빛 새뿌연 먼지만이 뒤덮였던 그런 장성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 장성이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들어오다 보면 입구에서부터 환해지고요. 또 조금 더 들어오다 보면 황룡강이 정말 쓰레기만 난무했던 그런 강들이 꽃들이 활짝 피어 있고요. 꽃향기가 만발한 그런 장성으로 변해 있어요. 예. 그리고 노란 물결이 또 춤을 추고 있죠. 저는 정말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장성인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예. 혹시 타지에서 우리 장성에 지금 와 계신 분들 장성으로 오세요. 예. 제2의 인생을 또 제2의 둥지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공기 좋고 사람 살기 좋은 장성으로 오십시오. 후회하지 않습니다. 저도 광주에서 27년을 살았어요. 27년 살다가 시댁은 장성이 아니겠죠. 친정이 장성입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꿈에 그리던 고향 땅에 제2의 둥지를 틀고 저는 북이면에 살고 있습니다. 네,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장성의 연가, 장성에서 꽃피운 사랑은 이렇게 장성이 변화하면서 장성의 8경이 생겼었죠. 장성 8경이 만들어지고 또 요즘은 장성 10경이라고 하죠. 네, 옐로우 출렁다리 플러스 그 다음에 꽃관, 황룡강 꽃관까지 해서 장성 10경인데요. 이런 거를 노래에 담았어요. 그래서 어느 분이 이 노래를 제가 만들어서 불러드리니까 하는 말씀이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장성 국민의 한 사람이 그분께서 이 노래는 우리의 장성의 연가로구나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정말 연가로서 자리 잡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여러분의 노래, 예, 장성인의 노래, 장성에서 꽃피운 사랑 보내드리겠습니다. 노을빛이 곱디고 황룡강 강변에서 내 마음을 훔쳐가 당신은 홍길동인가. 백양사 오금에 붉게 물든 우리 사랑 장성 물결 위에 사랑배를 띄우고 편백나무 숲길 따라 속삭이던 우리 사랑 장성에서 맺은 사랑 장성에서 꽃피운 사랑. 노을빛이 곱디고 황룡강 강변에서 내 마음을 훔쳐가 당신은 홍길동인가. 백양사 오름에 붉게 물든 우리 사랑 장성 물결 위에 사랑배를 띄우고 편백나무 숲길 따라 속삭이던 우리 사랑 장성에서 맺은 사랑 장성에서 꽃피운 사랑 장성에서 꽃피운 사랑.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께서 멋진 색소폰 연주로 안동역에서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박수 쳐주신 분들은 내내 건강하십시오.
자, 여러분 박수 치시면서 즐겨보십시오.